고맙고 감사합니다.
지난 2018년 11월 포방터 시장편 방송이 시작됐습니다. 그 후 연돈을 비롯해 방송의 핵으로 자리 잡았던 홍탁집. 우여곡절이 있었지만 노력해서 맛과 시청자들의 사랑까지 잡았고 12월 백종원 선생님께도 인정받아서 드디어 괜찮다며 매일 보고하던 카톡방도 졸업하셨는데요. 그 후 열심히 노력하셔서 맛과 위생까지 챙긴 맛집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렀고 한 소식이 들려왔는데요. 그래서 포방터 시장을 다시 찾았습니다. 저녁이었고 이 먹을 닭볶음탕 생각에 기분이 좋아지네요. 오랜만에 찾아온 포방터 시장은 한적했는데요. 그렇게 홍탁집을 찾았는데 현수막이 걸려있더라고요. 생방송 투데이에서 이 닭볶음탕 수도권 전체 1위를 차지하셨다고 합니다. 오늘도 많은 분들이 찾고 계셨는데요. 그럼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러 응원의 흔적들과 또 약속이 남아있었고요. 사장님과 어머니께서는 열심히 영업 중이셨는데요. 이 홀뿐만이 아니라 계속해서 배달 주문도 밀려들더라고요. 전 저녁 메뉴인 닭볶음탕을 주문했습니다. 그런데 특이한 거는 이전과는 달리요, 이 사장님께서 직접 닭볶음탕을 조리하고 계셨어요. 이전엔 어머님께서 조리하시고요. 이 사장님께서 주로 홀을 보셨는데요.
어머님이 하시는 게 아니라 사장님께서도 잘 하시네요.
네, 예, 이제 제가 본격적으로 예, 볶음탕을 이제 조리한 지가
6개월 정도 돼가신다고 합니다. 그렇게 닭볶음탕이 나왔습니다. 이 사장님께서는 홀을 도시면서 조리를 도와주시는데요.
사장님 항상 이렇게 일일이 와서 이렇게 해주세요.
네. 아, 이거는요. 손님들이 맛있게 드시기 위해서 제가 그래도 이렇게 서비스를 해드려야 되니까.
닭이 익을 동안 먼저 떡볶이부터 떠줬고요. 그리고 감자도 맛있어 보입니다. 닭도 닭이지만 저는 이 감자가 좋더라고요. 이제 닭도 익은 것 같습니다. 저는 이 퍽복살도 좋더라고요.
맛있겠다. 이 고기도 고기지만 하얀 쌀밥에 닭볶음탕 국물 싹 뿌려주고 닭고기도 위에다 딱 얹어서 쓱 비벼서 먹어주면은 꿀맛입니다. 이번엔 이 닭다리를 뜨겁네요. 이 전에도 느꼈지만 정말 이 손에 꼽을 맛이었는데요. 역시나 수도권 지역 1위를 받으셨네요. 정말 맛있습니다. 우여곡절도 많았지만 이제는 정말 부지런하게 일하고 계신 아드님, 그리고 그 곁을 묵묵히 지키시는 어머님, 잠시 그 두 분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어머니 안녕하세요. 네, 생방송 우리가 투데이에서 1등 하셨어요.
안녕하세요. 예, 예, 예. 예, 예, 감사합니다. <laughs> 애용해줘서 너무 감사하고, 예, 또 잊지 않고 찾아주시고, 또 젊은 분들도 잊지 않고 찾아오시고, 매번 응원한다고 그러고 말씀도 해주시고, 그러니 뭐 나야 기쁘죠. 늘 와주셔서 고맙고 감사합니다. 늘 잊지 않으시고 더욱 더 열심히 찾아주십시오. <laughs>
사장님 축하드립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야, 생방송 투데이 1위가 되셨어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일단 뭐 저희 가게에 많이 와주셨던 손님들 때문에 저는 사실 그것 때문에 덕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제 골목식당 이제 찍은 지도 거의 이제 3년이 다 돼가는데요. 이제 늘 한결같이 절 응원해 주시고 또 격려해 주시고 또 항상 손님들께서 찾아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그에 잊지 않게 제가 초심 잃지 않고 지금처럼만 열심히 해서 항상 유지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전히 겸손한 마음으로 일하시는 우리 아드님과 어머님 행복하시고요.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꼭 건강하세요. 여러분들도 식사 잘 챙겨 드세요. 감사합니다.